안녕하세요, 노반장입니다. 삼월 십칠일 일요일, 오늘 일용직일이 없어서요, 하루 쉬면서 늦잠 자고요. 지금 세 시 조금 넘었는데요. 농장에 벌들이 궁금해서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 들어오는 길에 보면요, 도로가에는 산수유가 지금 피어나고요. 산수유하고 노랗게 꽃이 피는데요. 비슷하게 생긴 산에는 생강나무가 지금 피어나고 있거든요. 역시나 어디 양지 바른 곳에 뭐 오리나무라든지, 오리는 진작 폈을 테고요. 생강나무라든지 꽃이 핀 곳이 있나 봅니다. 이 벌들이 가끔 요 지금 내린 벌도 지금 화분을 아주 샛노랗지는 않지만요, 화분을 달고 들어오네요. 이렇게 벌들에게 있어서는 화분떡이라고 사료를 주더라도요, 이렇게 자연에서 나는 화분이 들어오게 되면요, 상당히 활동이 바빠지고요, 외역 활동을 분주하게 하게 되죠. 지금 기온은 십오 도 내에 되지 싶은데요. 높지 않은 온도지만은 어쨌든 밖에서 자연 화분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외역 활동을 하면서 화분을 모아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제 일주일 내로 양지 바른 곳에는 진달래가 피가 되거든요. 진달래에서는 작게나마 꿀이 유입된다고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벌들은 자연에서 먹이가 나게 되면요, 저희 사람도 마찬가지지만은 곡간이 두둑하면 살림살이가 넉넉해지면요, 자손 번식에도 유리하죠. 마찬가지로 벌도 자연에서 먹이가 난다고 보면요, 적극적인 산란을 위해서 준비도 하고요. 실제로 꿀이나 화분이 유입되면요, 폭발적인 산란을 이어가게 되죠. 궁금해서 내용을 볼까 말까 생각 중인데요. 포장만 까보고요. 내용까지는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좀 궁금한 통이 발견되면 내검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고요. 뭐 그냥 그냥 일반적으로 자라는 모양새라고 보면은 화분떡 소모량 정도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뭐 그래도 궁금한 것도 있고요. 벌통 뚜껑만 열어봤는데요. 그래도 요 정도면은 한번 내용을 봐도 되겠다 싶어서요. 내검 영상을 찍어보려고 벌통 열어보고 있습니다. 이 벌통은 네 매가 들어있고요. 산란권 네 장으로 해줬고요. 화분똥은 이게 한 덩어리에 오백 그램이거든요. 삼 킬로그램 넣어놨는데요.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먹었다고 짐작이 되는데요. 한번 열어서 산란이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직 뒷벌은 생기지 않은 상태고요. 오늘이 벌 깨운 지 삼십육 일 차인데요. 이 벌통 같은 경우에 진행 상황이 어떤지 뭐 짐작컨대 일 번, 이 번, 삼 번 소비까지는 그래도 산란이 진행되어 있을 거로 짐작하는데요. 내용을 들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니 맨 가쪽에 가지고는 청소만 해놨고요. 산란은 안 찍혀 있고요. 이쪽은 이런 식으로 종판도 돼 있고요. 육아죽이죠. 예, 면적은 넓지는 않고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산란 육아 진행 중이고요. 이 번 소비도 아주 벌량이 많지는 않아 보이는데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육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봉판 가운데 만들어졌고요. 이쪽도 비슷한 상황이네요. 아주 산란이 적극적이고, 어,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벌은 그냥 착하게 붙어 있는데요. 이제 외부에서 자연에서 화분이 유입되니까요. 진달래가 피면 태어난 말들이 좀 있고요. 먹이를 소진하면서 여왕벌은, 여왕벌은 여기서 꿈지럭 꿈지럭 다니는데요. 여기 뭐 아주 그렇게 몸이 썩 많이 불어 보이지는 않고요. 삼 번 장도 이 번 장 정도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육아 면적 유지하고 있고요. 아주 산란 상태가 적극적이 많은 상태라고는 보기는 어렵고요. 그냥 이 정도면은 음, 격리판에도 이 정도 벌이 붙어 있고요. 그냥 착하게 크게 이상이 없다면 여기도 네, 산란은 안 돼 있고요. 먹이장 한 오십 퍼센트 먹이장. 이것은 뭐 괜히 열어봤네요. 별달리 힘들 것도 없고요. 조금 더 외부 조건이 좋아지도록 기다릴 정도의 벌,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네요. 그냥 잘하지도 않고 못하지도 않고 그냥 세 장, 실제로, 어, 일, 이, 삼 번에 산란을 하라고 이렇게 격리판을 이렇게 넣어 놨는데요. 이 점 오 장에 한 육십 퍼센트 내외씩. 그렇다고 보면은 각 산란으로 보면요, 전체 면적에 산란을 했다고 보면은 이 소비 한 장에 한 육천 마리 내외 정도 산란을 한다고 보거든요. 소방마다 산란을 한다고 보면은 그리고 이제 각산란 한 장 반이니까요. 한 만, 만 마리, 구천에서 만 마리 정도 지금 알에서부터 동판까지 육아 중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제 만 마리가 태어난다고 보면은 이십 일 이후에는 그 가정하에 이 안에 벌들이 다 없어진다고 해도 이 벌은 유지가 되는 거죠. 이 벌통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약해서 그런지요, 물을 거의 소진은 안 했네요. 조금 개포를 해놓으니까 흙이 있는 관계로 화분떡에 살짝 곰팡이가 들었고요. 조금 태어나는 벌들이 생기게 되면은 안팎으로 살림을 적극적으로 하게 될 겁니다. 이런 벌들은 벚꽃 때까지만 요 정도 벌량이 유지된다고 보면요, 어, 여기 원주 지역에서는 아카시아 강구는 아니어도요, 그냥 그냥 자력으로 꿀 뜰 수 있는 계산벌 정도 양은 되지 싶은데요. 벚꽃 피는 사월 초중순에 다시 한번 내검할 수 있으면은, 이게 저, 저 여기서 봤을 때 좌측으로 다섯 번째 볼, 아, 네 번째 벌통인데요. 요거 자라는 상황 다음 내검 때 찍을 수 있으면은 이것도 음, 계속해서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지요. 또 다른 벌통 한번 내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다섯 번째 벌통인데요. 이것도 열어서 산란 진행 상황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벌통이 네 번째 벌통보다는 좀 상태가 좋아 보이는데요. 상태라기보다는 벌량이 좀 많아 보이는데요. 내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이 벌통은 같은 네 매인데요. 화분대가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소모해 보이는데요.
사 번 벌통보다는 내용이 조금 낫지 싶습니다. 이 벌통 같은 경우에는 뒷벌이 살짝 있으니까요. 아직까지는 새벽 기온이 영하라도 떨어질 수 있지만요. 제가 키우는 벌통이 스트랩 벌통이라 어느 정도 고, 보온에 유리하기 때문에요. 보온은 한 템포 빠르게 조금 해체하는 쪽으로 관리해 왔거든요. 아예 보온판을, 이 보온판은 이렇게 대줬던 보온판이요. 빼버, 빼버, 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벌장 산란은 되어 있지 않고요. 화분을 먹이로 준 화분 떡을 갖다 놨는지 소량 들어오는 화분을 유입된 화분을 저장했는지 산란은 안 되어 있고요. 화분장이네요. 앞뒤로 육아가 되어 있고요. 거의 전면 육아 정도, 구십 퍼센트 정도 산란 육아 중이네요. 세 번째 장도 비슷한 상태고요. 봉판하고 유충을 키우는 상태인데요. 봉판이 시기에 따라 다른데요. 왕은 이쪽 면에서 산란을 하고 있고요. 삼 번 장에서 봉판이 아주 예쁘게 일률적으로 되어 있지는 않고요. 사 번 짝은 먹이장인데요.
사 번 장에 넘어와서 이쪽에 가운데 빈 쪽에 한 손바닥만큼 앞뒤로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손바닥만큼 중심 부위로 산란을 하고 있네요. 저는 뭐 벌은 자주 안 봐주니까요. 이런 것들은 이렇게 안으로 붙여서 거의 사 번 쪽은 먹이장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음, 보시다시피 바깥에 여의 먹이장 넣어놓은 거 이제 벌이 붙어 있어서요. 증소 개념은 아니고요. 가중소로 제가 딱 계획적으로 내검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요. 미리 벌통 열 때 이게 장단점은 있는데요. 미리 한 템포 빠르게 이렇게 선을 써놓는 쪽으로 관리하는 것이 맞지 싶어서요. 아직까지는 온도가 그렇게 새벽 온도가 오르지 않기 때문에요. 이 예를 들어서 공소비를 이렇게 가중소 한다고 하면 여기서 산란을 하면 관리는 못하는 경우에 병도 나고요. 어떻게 보면 유충 파내기도 하고요. 이런 벌 입장이나 봉지 입장에 좋지 않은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거 이제 가중소에 있는 요소비는 거의 먹이장입니다. 먹이장. 거의 뭐 구십 퍼센트 먹이장이라고 보시면, 여기는 산란을 하고자 해도 헛집을 달아놔서 벌들이 필요하면은 헛집을 달아서 산란을 하겠죠. 근데 이제 내검주기가 십 일 단위, 십오 일 단위라기보다는요, 좀 늦춰서 하는 상황이니까요. 이런 식으로 먹이장 위주로 미리미리 가중소를 한다고 봐야죠. 이제 제 혼자 생각에는 좀 관리를 편하게 하는 겁니다. 시기에 맞춰서 한다기보다는요, 한 템포 빠르게 하니까요.
자연 상태를 고려하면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음, 선택인데요. 사람이 생각하는 단점을 또 벌은 벌 나름대로 극복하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아주 일반적인 방법이 아니라고, 단순히 벌이 관리 안 된다는 얘기는요, 그렇게 꾸준하게 관리해 보신 분들이 하실 수 있는 이야기고요. 이게 변칙적이라 그럴까요? 공주가 조금 편한 쪽으로 관리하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뭐 아이들 키우는 거랑 마찬가지죠. 집안마다 아이들 케어하는 방식이나 아이들 키우는 방법이 다르니까요. 사 번 통이나 오 번 통이랑 실제로는 아주 동주가 해줄 일은 실질적으로는 없는 상황입니다. 연 김에 내용도 좀 보고요. 이번 장 같은 경우에는 미리 먹이장으로 먹이장을 한 장 더 산란권 밖에 격리판 너머에 붙여줌으로 해가지고요. 한 대포 내검이 지연되더라도 먹이가 혹시 없어서 산란 육아에 지장이, 산란 육아에 지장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전제로 먹이장 하나를 격리판 너머에 한 장 더 넣어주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볼만한 통이 한 두 통이 있는데요. 다 열어볼 필요가 없지 싶습니다. 아직 산란을 벌 양이 세 매, 꽉 찬 세 매발 정도를 네 매 정도가 관리하고 있는 상태고요. 또 월동난 벌들이 어느 정도 튠감을 겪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태어나는 벌보다 죽는 벌이 많은 경우를 튠감이라고 그러거든요. 벌이 줄어든다는 거죠. 벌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월 십일 날 깨운 시점보다 저도 이제 깨우기는 했어도요, 벌량을 뭐 마리수를 센 것은 아니니까요. 짐작컨대 처음 본 통하고 이 통하고 기준하면 이 통은 처음 깨웠을 때 벌량을 유지하는 듯 싶은데요. 첫 번째 영상을 찍은 통은 벌이 좀 줄지 않았나, 소비 축소해 놓은 소비장에 붙은 벌량을 짐작했을 때는요, 내용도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고요. 이 벌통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십 일 사이에 태어날 벌들이 봉판 양으로 보면은 두 장 중에 한 육에서 칠십 퍼센트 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처음 본 통은 한 오십 퍼센트 미만이니까요. 벌 늘어나는 속도가 지금 열어본 통보다는 더디리라고, 당연히 더디겠죠. 태어난 벌 양이 적으니까요. 다른 벌통도 한번 내검할 내용이 있지 싶으면은 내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